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 오늘 여기는 청도, 청도. 그저께 울진, 어저께 상주, 오늘 청도. 여기는 청도의 각북교회입니다. 네, 합동측이시고요. 어, 십자가 사이즈 자, 저부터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팔하고 머, 머리가 육십 센티미터, 두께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겨드랑이에서부터 밑에까지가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야, 지금 자 보면 알 수 있듯이 여기가 지금 와, 시멘트 콘크리트로 차, 차여, 채워져 있어요. 이런 건 내가 탑 위에서는 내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얼마나 튼튼할까 이게. 그리고 요 탑 쪽으로도 그 방수가 비교적 잘 되어 있고요. 어, 태풍 대비해서 실리콘으로 덧바른, 어, 공사를 한번 하셨네요. 음, 스텐못을 썼기 때문에 스텐못이 약간 빠져나와 있는 것이 있지만 비교적 아주 탑 양호합니다. 요 트랜스, 아, 그러니까 네, 네온을 이제 없애는 거죠. 네온 없애고, 제가 오늘 <laughs> 아침에 비가 오고 사이즈가 다르기, 다르길래 편법을 좀 쓰려고 그랬어요. 제가 오늘, 제가 내일 토요일인데 꼭 내일 지-, 제가 <laughs> 집에 돌아가서 모임에 참석을 해야 되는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비도 오고 사이즈도 다르고 해서 선 떨어지고 선 떨어진 것만 <laughs> 이어가지고 그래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한 며칠 더 있다가 아예 만들어 갖고 와서 저쪽 여수 일 할 때 여기를 들리려고 했는데 저 끝에가 깨져 있어. <laughs> 아이, 구리 고마운 동업자 까마귀. 아유, 자식 고맙네. <laughs> 자, 그래서 여기서 만들었습니다. 목사님께서 그 저, 저 식당 칸에 보일러를 얼마나 세게 틀어놔 주셨는지 너무 뜨거워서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바깥에 하고 <laughs> 교회 안에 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온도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뭐라 그럴까, 머리가 약간씩 띵 한 거예요. 핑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랑이죠, 뭐 사랑. 예. 자, 네, 네온 떼, 떼어내고 이제 할 거고요. 아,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 일입니다. 청도, 하, 밀양 청도 오면은요, 여기도 그렇게 참 뭐라 그럴까, 뭐 이거 산소의 밀도가 달라서 그럴까요? 공기 질이 달라서 그럴까요? 아주 뭐 뭐라 그럴까, 마음이 푸근하고 아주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 납니다. 자, 트랜스 떼지 않겠습니다. 요게 이번 태풍 때 요거 놔두고 여기 실리콘 좀 하고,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 그러니까 이게 이 사다리랑 십자가 연결하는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여기 뭐 원체 튼튼하긴 하니까 떼버릴까? 아, 근데 사다리가, 사다리가 연결된 거라서 사다리 고정 역할을 또 하는구나. 이건 놔둬야겠다. 그렇게 일하겠습니다. 떼내고 수건 가져왔습니다. 싹 닦고 실리콘 칠해서 튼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